한때 동네의 중심에는 늘 다방이 있었습니다. 작은 간판 불빛, 턴테이블 위를 도는 엘피판, 그리고 커피잔에서 피어오르던 김. 다방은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동네 사람들의 사랑방이자 추억의 무대였습니다. 오늘은 동네 다방 레트로 감성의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젊은 시절 친구들 만나자 하면 다방이었어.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몇 시간을 떠들곤 했지. 십구만 칠천팔십 년대 다방은 문화의 상징이었습니다. 유행가가 흘러나오고 손님들은 전화기로 호출을 받고 커피를 내어주던 다방 아가씨의 발걸음까지 모두가 익숙한 풍경이었습니다. 그때는 다방마다 단골 손님이 있었어. 어떤 손님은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았지. 메뉴는 단출했습니다. 다방 커피, 레몬차, 유자차, 때로는 빙수 한 그릇이 여름을 달래주었습니다. 커피 한 잔 값에 담긴 건 단순한 맛이 아니라 사람들의 대화와 추억이었습니다. 다방 커피가 지금처럼 고급 원두는 아니었어도 프림 타고 달달한 그 맛이 참 그리워. 시간이 흐르며 다방은 점차 사라졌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와 세련된 커피 전문점이 생기면서 옛 다방의 자리들은 하나둘 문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 감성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레트로 다방, 복고풍 카페라는 이름으로 그 시절의 분위기를 재현한 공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옛 다방 분위기를 즐긴다잖아. 참 신기하지. 우린 그걸 직접 살았는데 말이야. 레트로 다방에서는 여전히 엘피판이 돌고 옛날식 잔에 커피가 담겨 나옵니다. 벽에는 오래된 포스터가 걸려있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추억의 가요가 다시 울려 퍼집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잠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청춘의 기억을 다시 만납니다. 옛날 다방에 앉아있던 기분이 나더라니까. 커피 한 모금에 젊은 날이 확 떠올랐어. 동네 다방은 단순한 공간을 넘어 한 세대의 감성을 담아낸 상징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첫사랑을 만나고 친구와 밤늦도록 이야기를 나누고 외로움을 달래기도 했습니다. 난 아내도 다방에서 만났어. 우연히 마주쳤다가 대화를 나누게 됐거든. 레트로 감성의 부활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사람들이 잊고 있던 따뜻한 시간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다방의 기억은 세대를 넘어 지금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세상은 변했지만 그 시절 다방의 정은 여전해. 그게 다시 살아난다니 반갑지. 오늘 우리는 동네 다방을 떠올려 봅니다. 달달한 커피 향기와 엘피 음악, 그리고 웃음과 대화가 넘치던 자리. 동네 다방 레트로 감성의 부활은 사라진 풍경이 아니라 다시금 되살아나는 우리의 추억이자 문화입니다.